저는 극신속 캐릭터를 좋아합니다. 쉴 틈 없이 스킬을 굴리는 것도 좋고 캐릭터가 빠릿빠릿해서 잘 피하는 것도 좋고요. 그래서 아르카나도 극신속을 해보기로 했습니다. 아르카나로 극신속을 가는 트리는 황제카나. 황제카나도 두 분류 정도 나뉘더라고요. 체크메이트를 주력기로 사용하는 체크메나, 응? 책메카나,
이거 다 맞추다가 걍 뒤지게 쳐맞을 것 같은데요.
일반 스킬을 주력기로 쓰는 황제카나.
이건 도대체 어떻게 굴려야 센 거죠?
그래서 가장 익숙한 황후카나로 극신을 가보기로 합니다.
뭐요?
처음엔 굉장히 쾌적했어요. 스크래치 딜러의 안전장치 버프가 없어도 빠른 공속으로 스킬을 굴리는데 굉장히 편했어요. 또 스킬을 쉴 틈 없이 사용하다 보니 보스를 패는 맛도 재밌어요. 처음으로 가본 곳은 하누마탄. 얘는 부족한 치적도 줘서 그런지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그렇게 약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어요. 또 균형 카드를 뽑았을 때 하누마탄은 꿀잼이었습니다. 두 번째는 내부를 가봤어요. 내부는 일 대일이라 그런지 역시 신속이 높을수록 편하더라고요. 빨라서 피하기도 쉽고 딜각을 보기도 편했어요.
여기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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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광풍
좋은 점만 말해봤으니 이제 나쁜 점도 말해봐야겠죠? 첫 번째, 쿨이 짧아도 너무 짧아요. 이게 쿨이 적당히 짧으면 좋은데 너무 짧으면 스킬을 쓰지 못하는 시간 동안 딜적으로 손해를 봐서 안 좋더라고요.
여기까지만 갈게요. 저와 너무 관련이 없어. 아니, 오 번 이거 일 번 아, 이거 되나 이거? 어떻게 들어 어떻게 들어가요? 그 열두 시에 여섯 시
두 번째, 쿨이 짧아서 스택트 루인 스킬을 사용하느라 운명의 부름, 카드 뽑는 스킬을 쓸 시간이 없어요.
이거 제가 일단
아르카나는 카드를 뽑아서 그 카드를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 딜이 좋아지는데 카드를 별로 못 뽑는 건 큰 단점이죠.
내가 가봐야 돼. 형은 일 사시면 뽑아놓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세 번째, 디피에스가 낮아요. 극특에 비해 디피에스가 약해요. 쉴 틈 없이 패야 하는데 디피에스가 약하다는 건 그냥 약하다는 소리예요.
그래서 내린 저의 극신 황후 아르카나의 총평. 재밌다. 근데 약하다. 물론 빠릿빠릿한 걸 좋아하시고 쉴 틈 없이 스킬을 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극특도 충분히 빠릿하고 쉴 틈 없이 스킬을 쓰거든요.